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토요일이고 제 주변엔 엠비티아이 P인 형들이 되게 많아요. 오늘 아침부터 전화가 와서 <laughs> 이제 여름 끝난다고 보트를 타러 가라, 가자고 해서 네, 갑작스럽게 보트를 타러 갑니다 오늘. 그래서 오늘의 영상에서는 등장인물들이 좀 많이 나올 거예요. 어, 전화가 왔네요. 저 여기 그 앞인데 오늘의 첫 등장인물 이태은 씨입니다. 광주 사나이. <laughs> 첫 번째 등장인물을 만났습니다.
아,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네.
두 번째 등장인물 부산 행님.
아, 덥다.
그러니까 내일부터
아니, 에어컨 좀 틀어줘, 에어컨.
오늘까지만 놀고야.
계속 놀았잖아, 이태현이
오늘 또 이거 하고 이 차로 또 럭스 가야죠 형님. 셋업 다 해놨습니다.
미쳤네, 와.
가야죠 가야죠 토요일인데.
놀아. 날씨 좋은데 뭐 비 오는 비 올 때 공부해야지.
그렇지, 그렇지. 가야지, 가야지.
비 올 때 뭐 할 겠다 공부하고 막 그런.
맞다.
세 번째 등장인물 another 부산 행님. 왔나?
어, 맞나?
왔나?
<laughs> 유튜브 동영상 찍는 날이가.
왔나? 예.
이거 좋아. 이거 좋네.
역시 수박보이스.
사람이 몇 명인데?
네 명이서
하나 더 넣으러 가면.
일 인당 두 통씩 먹는 거 아니야, 형님?
그래, 하나 더, 더, 더 넣어야지.
그래서 여기 지금 전라도, 경상도, 충청도 다 있네. 전라도는 저쪽, 경상도는 이쪽. 저는 경상도로 가겠습니다. 경상도 팀은 고기를 보러 왔군요. 부산에선 어떤 고기가 제일 맛있습니까?
아니, 그러니까.
그리고 전라도는 전라도는 닭강정과 스시, 스시를 가져왔네요.
맨날 먹는 거 말고. 저 수박 한 통의 무게가 얼마 정도 됩니까?
이거요?
너무 많이 산거 아니야, 이거?
형, 이 정도면은 몇 킬로 될까요?
한 이백, 이백삼십, 이백십삼 분?
어, 좀, 좀 많이
지금 하는 운동 어디입니까?
이거는 이두.
이
아, 제트스키.
그런 식의 개념이 뭐냐면 우리나라에 엄마 아빠 씨, 그거.
지금은 보트를 가지러 왔습니다.
됐다. 야, 정확하다.
아, 지긴다.
정확하다. 지금 제 빠꼬스네.
부산 사나이.
빠꼬스.
반대로.
어, 내 반대로. 어.
야, 광주
모가지 올라가.
뭐야, 이거.
사나이가 마무리한다.
내가 마무리 해줘야 돼.
존나. 아니, 여기 왜 이렇게 웃기지? 뭐고, 이거 둘이.
지금 뭔가 스턱이 됐다. 이거 왜?
왜 이렇게 쫄라면 같아 돌리는 게.
그래, 니 와.
아, 그거 아니다.
홀쭉이야, 길쭉이 뭐고, 이거.
솔직히 보트 출발 준비 끝.
들어간다. 나이스.
여름을 여름을 즐기세요, 여러분.
와, 질만 잘 나오고. 아하.
오. 와, 선장님, 선장님, 선장님.
아, 잠깐만, 유튜브는 옆으로 찍어야 된다.
그래, 근데 상관없어.
아, 근데 뭐 종환이가 알아서 하겠지.
세로로 해도 돼.
아, 근데 내 몸, 몸 아직 안 만들었는데.
아니, 들어가요.
일단 들어가.
어떻게 들어가는데?
그러니까 이거 차가울 것 같아. 가슴이 좀 적셔야 되나? 웃는 거 뭐야? 익명이야, 익명.
아, 둘, 셋. 와.
나랑 같이 찍어줘야 돼.
아, 이거 아니다. 낙엽이다.
나도 같이. 미끼야, 미끼 일로 오나. 아, 어, 일로 오, 일로 오는 거 아니야?
어, 살아났다. 고기, 고기 던져주자.
둘, 셋. 가자!
가자, 와.
가자!
여기 온 목적이 뭐야?
보던 눈빛이 자꾸 맘에 걸려서.